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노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사야서는 계속해서 심판에 대한 경고와 회복에 대한 예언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바로 앞 8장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8장 20절에서 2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은 아침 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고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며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9장에 오면서 갑자기 찬란한 회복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1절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 심한 흑암 가운데 아무런 소망도 없던 이들에게 빛이 비추게 됩니다. 또한 이전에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지만 이제는 영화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북쪽 접경지에 속해 이방 민족에게 가장 많은 침략을 당한 지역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장 먼 지역이기에 무지와 미신, 이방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천대받고 멸시받는 땅이었습니다.
1절에서는 스불론 땅과 납달리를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라고 말하자 나다나엘의 반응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방이나 마찬가지인 갈릴리 지역의 한 동네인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것이 나겠냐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땅이 흑암에 고통당하던 땅 중에서도 가장 천대받고 멸시당하던 이곳이 영화롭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됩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칩니다. 어둠 가운데 헤매이는 우리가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어둠을 몰아낼 밝은 빛이 우리를 비춰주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죄로 가득한 우리의 영혼을 비추고 흑암 가운데 고통받는 이 세상을 비추어주지 않으시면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임하셔서 우리 안에 가득한 어둠을, 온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 흑암을 몰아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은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모든 예언을 성취하시고 어둠을 몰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로 행하도록 그 찬란하고 거룩한 빛을 비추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빛으로 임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3절에서는 이 빛이 비추는 은혜를 힘입은 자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십니다. 추수하는 즐거움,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과 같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가운데에서 고통당하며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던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즐거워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치 한 해 농사가 잘 되어 풍성하게 추수한 농부처럼, 전쟁에서 승리해서 전리품을 나누는 군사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세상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소유한 자가 누리는 기쁨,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무한하고 흔들리지 않는 참된 기쁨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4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즐거움을 회복시키시는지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셨다. 우리는 본래 죄의 노예로 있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없을 뿐 아니라 우리를 고통과 절망으로 끌고 가는 죄를 우리는 오히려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다는 것은 기드온과 300용사를 통해 미디안을 꺾으신 그날과 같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5절에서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타 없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온 세상에 가득한 전쟁과 다툼을 끝내시고 온전한 평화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앞서 2장 4절에서 예언했던 것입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인류 역사 속에서 끝없이 되풀이되는 전쟁과 분쟁과 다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만 끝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루며 온전하고 영원한 평화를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6절 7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빛 가운데 즐거워할 수 있는 궁극적인 이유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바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이루시는 위대한 왕이 다윗의 혈통에서 아기로 왔습니다. 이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놀라운 것은 이사야가 아기가 날 것이다가 아니라 아기가 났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고 과거의 시점에서 봐도 이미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완료 시제를 사용해서 아기가 났다라고 말합니다.
이 아기는 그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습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이라는 것이죠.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입니다. 기묘자는 놀랍고 신비로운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모사는 지혜로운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직역하면 용사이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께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한 아기를 이렇게 부르는 것은 이 아기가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은 영원하신 아버지, 모든 만물의 근원이신 창조주라는 의미입니다. 평강의 왕은 앞에서 말했듯이 온 세상 가운데, 온 우주 가운데 평화를 이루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7절에서는 그의 왕권은 무한하고 그의 나라는 언제나 평화로울 것이며 그가 다윗의 왕위에 앉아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정의와 공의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사야 시대의 남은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의 말씀들을 굳게 붙들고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멸망, 앗수르의 침공 등의 일을 겪으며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고 있음을 확인하게 될 것이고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까지 확인하는 은혜를 누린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 승천까지 이루셨음을 우리는 이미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약속을 온전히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기쁨과 소망 안에서 믿음으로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전에는 그가 즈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천대하셨으나 장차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강 건너편 외국인들의 지역을 귀하게 여기실 날이 오리라. 어둠 속을 헤매는 백성이 큰 빛을 볼 것입니다. 캄캄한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춰올 것입니다. 당신께서 주시는 무한한 기쁨, 넘치는 즐거움이 곡식을 거둘 때의 즐거움 같고 전리품을 나눌 때의 기쁨 같아 그들이 당신 앞에서 즐거워할 것입니다. 당신께서는 그들이 짊어진 멍에와 어깨에 맨 장대를 부러뜨리시고 혹사하는 자의 채찍을 꺾으실 것입니다. 미디안을 쳐부수시던 날처럼 꺾으실 것입니다. 마구 짓밟던 군화, 피투성이 된 군복은 불에 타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태어날 한 아기, 우리에게 주시는 아드님, 그 어깨에는 주권이 메어지겠고 그 이름은 탁월한 경륜가, 용사이신 하나님, 영원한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 불릴 것입니다. 다윗의 왕좌에 앉아 주권을 행사하여 그 국권을 강대하게 하고 끝없는 평화를 이루며 그 나라를 법과 정의 위에 굳게 세우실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만군의 야훼께서 정열을 쏟으시어 이제부터 영원까지 이루실 일이옵니다.